어, 이렇게 사고,
대하고 그러면 내가 지금 고기가 많이 나오거든.
네, 릴은 너무 많이 나서 헉, 대박이다.
지금 많이 나와.
진짜 대박이다.
많이 나오니까 두 개.
네. 아, 사장님, 혹시 오늘 잠깐 짬낚할 만한, 차 대놓고 바로 짬낚할 만한 데가 있을까요?
풀치 잡으러 가요. 풀치 잡으러.
풀치야, 풀치 많이 나와.
풀치요? 해양경찰 있는데.
음, 어, 어, 어.
그냥 경찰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팔포항.
그 앞에 그 차 대고 바로 가면 돼요.
일지가 요거 손 한마디를 일지라 그러고 이게 이지인데 요 이지까지가 풀치고 삼지부터 갈치라고요. 삼지, 사지. 풀치도 되게 맛있어요. 풀치 튀겨 먹으면. 가서 풀치 조금만 한번 던져보게요. 한번 해보게요. 한 시간, 두 시간만. 왔으니까 아쉽잖아요. 지금 열 시 십오 분. 요거 여기에다가 합사를 묶고, 네.
여기다 합사 바로 묶고, 어, 여기에다가 지게드.
지그헤드.
어. 보면 이거 써도 되는데 이게 제일 빠를 거예요 아마.
네. 어, 아, 툭, 툭.
어. 쳐주고 스테이 잠깐 주고, 어.
스테이 살짝 주고, 살짝 감, 감으면서 툭, 툭.
또 살, 또 감으, 감으면서, 예, 액션 주고, 예.
아, 감으면서 툭, 툭.
눈앞에 깔치가 보인다고 해서 걔들이 다 물진 않아요.
어, 좀 가지고 오는 식으로.
던져가지고 좀 데리고 들어오는, 어, 그런 식으로.
그러면, 어, 일단 계산, <laughs> 계산해야죠.
어.
그냥 갈 뻔했네. 사천은 히트 낚시. 어, 설명 이렇게 친절하게 잘해주세요. 어. 음. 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어. 좋다, 좋다. 여기 좋다. 오케이. 여기 가셨어요. 한 분 계셨던 분이 가셨어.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서 자리 선점에 어려운 부분은 있을지언정 지금 함께하는 동지들이 많아서 엄청 든든해요. 물론 <laughs> 조사님들은 저를 동지로 생각 안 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여러분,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동지로 생각한다는 점, 캡틴 큐. <laughs> 배가 든든하니까 진짜 기분이 <laughs> 너무 좋아요. 어, 풀치 잡을 수 있을까? 저 한 마리만 잡아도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한 마리만. 이게 볼락대라 그랬나? 그래서 합사가 영 점 사라고 했어요. 영 점 사도 잡아낼 수 있다. 풀치를 잡아낼 수 있다. 합사 일 호도 괜찮고, 어, 적당한 거 쓰십시오. 그리고 볼락대가 풀치 낚시는 너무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전에 작년에 제가 한번 도전한 적이 있는데 하루 종일 해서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람수 좀 작은 것부터 해볼게요. 그리고 요 녀석을, 어?
어떻게 낑구는지 안 배웠다. 일단 제 옆에 조사님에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낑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함께하는 옆에 조사님들이 스승이지요. 아, 멀리 던지신다. 스테이, 스테이. 오, 오, 잡혔다. 뭐야, 뭐야. <laughs> 풀치인 줄 알았어요. 풀치인 줄. 저 진짜 너무 순간 너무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이파리예요, 이파리. 일단 여러분, 풀치 성공. 풀치의 풀과 치, 풀치 성공. 벌써 열두 시예요? 나 한 마리 잡을 것 같아요, 느낌이. 온다, 온다. 녀석들이 온다. 처음에 풀, 어! 풀치, 이수, 풀치. 그죠? 이렇게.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번에 한번 잡아보자. 오, 더 멀리 날아간다. 대박. 대박. 아, 이때 한 마리 물어주면 진짜 좋을 텐데. 잡을 것 같아, 느낌이. 잡을 것 같아요. 찍 찍는 소리 한번 듣고 싶어요, 여러분. 있다니까, 있다니까, 있다니까. 뭐야, 뭐야, 뭐야. 어? 아까 살짝 착 걸리는 느낌 있었는데? 아니야, 아까 살짝, 살짝 약간 있잖아요. 어, 후킹해서 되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왔다, 왔다. 애들 왔다, 왔다. 풀치랑 눈이 마주쳤어요, 눈이. 지금 몇 시죠? 한 시네요. 진짜 아쉬우니까 조금만 더 해보고 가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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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았어요, 잡았어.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 대박이다. 진짜 잡았어, 잡았어. 풀치 잡았어요. 진짜 잡았어요. 어, 어. 얘, 얘 장갑으로 빼야 되는데. 장갑, 장갑. <laughs> 지금 장갑 껴서 그렇지 아, 이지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이지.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이 녀석은 풀치, 이 녀석은 제가 너무 행복해서 제가 제가 이렇게 워킹으로 풀치 잡은 거 처음이거든요. 이 녀석은 여러분 진짜 영광스럽게 놔줄 것 같지만 잡아서 먹을게요. 나영사 국과수에 넘겨. 아, 풀치 낚시 너무 재밌다. 간단하고 딱히 큰 이동 없어도 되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잘 맞았다. 진짜 너무 기분 좋네요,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 팔포항에서 제가 풀치 낚시 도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다른 애들 이탈해가지고 혼자 룰루랄라 나온 녀석이 이게 뭐야 하고 악 걸려서 저한테 한 마리 걸려 들어왔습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지금 영상을 보신 이후에 오셔도 풀치는 좀 더 큰 녀석으로 마구마구 잡아 올릴 수 있을 거예요. 꼭 팔포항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삼천포 곳곳에 포인트가 있으니까요. 삼천포 사천으로 오셔서 손맛 좀 보시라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나벤져스 님들, 캡틴 큐. 너는 낑구는, 웜 낑구는 방법도 모르면서 무슨 풀치 낚시를 한다고, 어? 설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처음부터 낚시를 다 잘하나요? 배우면서 하는 거지.